자리를 알아야.
땅크부터 꽂아요.
주의 이름 안에서 주의 성소로 가네. 영광스러운 이곳에 우리 기쁘게 왔네. 거룩한 보좌 앞에서 따뜻함을 느끼네. 우리 마음 경배하며 찬양의 제사 드리네.
예, 아무래도 팬데믹 때는 봉사자들이 오라고 할 수 없으니까 이제 끝나고 나면 치우는 거는 이제 교회 성도들이 해주시고 세팅은 우리 스태프들이 목회자들과 같이 하고요.
네.
음, 고생이지만 또 설레임 있죠. 교인들 만난다는.
우리 성도님들이 또 대면 예배 오셔서 또 기쁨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찬양하는 모습에 설레이고요. 어, 그런 마음으로 저희들 아침에 또 목회자 전부가 즐겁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즐거워요. 우리 성도님들 오신다고 생각하면 즐겁죠.
예. 매번 대면 예배 때마다 준비하시는 거 안 힘드세요?
아하, 우리 성도님들 또 오신다는 생각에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예. 몹시 행복합니다. <laughs>
우리 피난처 되네. 주의 길을 따르며 우리 주께 순종해 모든 상황 속에서도 찬양의 제사 드리네.
해주세요. 대면 예배 이렇게 나오시니까 어때요?
뭐 굉장히 편하네요. 처음에 올 때는 좀 걱정도 많았는데 와서 하니까 굉장히 좀 집에 다시 온 듯한 그런 편안함이 있네요.
네.
또 막 많은 분들 교인들 만나고 하니까 굉장히 또 가족을 다시 또 만난 것 같고 또 아무렇지도 않게 좀 걱정을 하면서 좀 오긴 했는데 굉장히 좋아요 지금.
네. 네. 아이, 감사합니다.
찬양의 제사 드리며 성소로 들어갑니다. 우리 모두 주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리세. 우리 모두 주님께 기쁨의 제사 드리네. 찬양의 제사 드리며 성소로 들어갑니다.
찬양의 제사 드리며 성소로 들어갑니다. 성소로 들어갑니다. 성소로 들어갑니다.